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12월 21일 주일입니다. 날씨가 맑습니다. 그리고 아침부터 바람이 좀 불어서 그렇지 완연한 봄 날씨와도 같습니다. 그래도 아침 저녁 이렇게 그 온도 기온 차가 심합니다. 하여튼 건강관리 각별히 유념하시는 그런 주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저기 이제 성탄에 들떠 있는 오늘부터 아마 주일 각 교회들 성당도 그렇고 뭐 칸타타나 뭐 여러 가지 이제 행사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분주하고 바쁜 주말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이 항상 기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저는 사자 바위를 보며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사자 바위를 보며 다선 김승호. 어흥하고 금세라도 뛰어들 것 같은 사자를 만났습니다. 깎아지른 벼랑 끝에 앉아 세상을 호령하는 자태가 참으로 진기한 모습. 우리나라 대한민국에는 갖가지 진기한 모양의 바위가 많습니다. 이곳저곳 여행 중에 만나는 이야기가 담긴 지역과 지형에 대한 사연들은 새삼 살면서 배운 것보다 더 흥미로운 교육입니다. 지자체마다 그런 특색을 잘 정비하고 문화유산의 가치를 정비하고 보존한다면 자연스레 사람들이 찾고 관광지가 될 법한데, 고장과 마을의 지붕 색깔을 통일하고 특히 사자 바위처럼 형상을 이야기거리로 문화의 예술을 더하면 좋을 듯합니다. 아름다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문화와 자산을 찾는 것, 그것이 가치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여행을 가도 그냥 이렇게 허투루 하는 것이 아니라, 지방에 가보면 그 지역에 맞는 좀 다른 특색의 뭔가가 있습니다. 항상 그것이 바위가 됐든 섬이 됐든 뭐 나무가 됐든 또 아니면은 그 형태 모래사장이 됐든 뭐 자갈 모래사장, 뭐 그러죠. 그 검은 자갈돌이 또 많은 데가 있고 몽돌이 또 있는 데가 있고 그런 특색이 있는 것. 그리고 또 마을의 어떠한 색깔을 정해서 지역마다 어떤 마을에 대한 특색을 살리면 외국 못지않은 그러한 그 어떤 그 관광 형태의 그러한 부분들이 갖춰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바라보기도 합니다. 어쨌든 오늘 저는 어제, 그러니까 <laughs> 어제죠. 불이웃돕기 제10회 불이웃돕기 성금 모금 행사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예상했던 것 만큼 기대에 미치지 못한 부분이 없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많은 분들이 무슨 뭐 상황들이 여의치 못해서 참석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한 50여 분 참석해 주셨고, 나름 또 이제 그 바쁜 일정 때문에 못 오셔도 성금 또 찬조해 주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한 분 한 분 다 소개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참 쉽지 않더라고요. 막상 이제 뭐 어떤 행사를 하거나 또 진행을 하다 보면은 마침 이제 좀 빠뜨리는, 사람이라서 그런가 봅니다. 빠뜨리는 부분들도 있고 다 이렇게 일일이 다 설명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어쨌든 좋은 분들, 좋은 사람들, 좋은 관계들, 또 다사님들 이렇게 또 지방에서 오셔서 만나고 얼굴 뵙고 같이 식사 또 나누고 하니 그러한 마음에서 행복을 얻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제 제 또 생일 잔치 같이 해갖고 제가 또 식사도 대접할 수 있어서 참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속에 기쁨과 위로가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일 뭐 저는 이제 우리 이창용 목사님한테 <laughs> 설교 말씀에 오늘 그 요새 이제 계속 이제 주마다 이어서 시리즈로 하는데 오늘은 이제 겸손이라는 것에 대한 이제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하여튼 그 겸손에 대한 의미, 하나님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우리 이 땅에 오셔서 가시는 것까지, 그러니까 피와 물과 모든 것을 다 쏟고 가신 그것이 사랑이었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이 땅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다 주어진 것인데 어떤 이들은 그것을 얻지 못하고 갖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누리지 못한다라고 생각하니까 마음 왠지 한편에 좀 아쉬움, 안타까움들이 있습니다. 아무튼 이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치면서 했던 그러한 마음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는 그 의미 안에 들어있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모두에게 공평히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시기가 하루속히 이 땅 위에, 대한민국 위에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벌써 시창작 토크가 1203회입니다. 1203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오늘 또 이제 많은 분주함 속에서 또 떨고 또 새로운 무언가를 또 찾고 계신 분도 계실 거고, 아무튼 이제 복잡하고 힘들었던 많은 일들, 하나의 과제들을 숙제를 해결하고 <laughs> 짐을 내려놓는, 그래서 긴장감이 풀릴 수도 있겠지만, 하여튼 제가 좀 이제 뭐 기사 정리하고 어제부터 오늘까지 이제 오늘 내일까지 아마 보도가 이제 여기저기서 이제 이루어지겠죠. 하여튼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짐이 잔뜩 지어졌는데 오늘도 사실은 제가 오후 3시에 또 현장 취재 나가야 될 부분이 있어서 이래저래 이제 바쁜 마음, 바쁜 분주한 마음으로 사실 칸타타를 여유 있게 즐길 수 있거나 참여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현실적으로 있습니다. 아무튼 복잡한 현실 세계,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이 부딪히고 맞닥뜨려야 되는 부분들. 하지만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아직 내란 중이다. 이 사법개혁뿐만 아니라 검찰, 경찰, 모든 국방 뿐만 아니라 이 모든 부분에 우리가 사회, 경제 모든 이슈, 외교까지도 정말 잘 구분해서 이러한 내란 세력들에 대한 색출 그리고 그들에 대한 처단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하루 삶을 통해서 이렇게 느끼다 보면은 여러 가지 또 만나는 사람들, 또 만나게 되는, 마주치게 되는 이야기들 또 있습니다. 아무튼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정말 정신 바짝 차려야 되겠다. 이게 허투루 어떠한 뭐 어떤 정당이나 뭐 어떤 그런 걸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자칫 잘못하면 많이 크게 훼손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 요즘입니다. 아무튼 지금 오늘 그렇죠. 이준석, 개혁신당의 이준석이가 아마 특검에 출두했습니다. 피의자 조사를 받게 됐죠. 하여튼 조사를 받고 있고, 위성락 안보실장이 내년에 이제 그 핵잠 합의가 이루어진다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여튼 이런저런 뭐 세계 뭐 여러 가지 사안들이 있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 현재 상황 안에 굉장히 복잡다단한 일들이 많이 전개되고 있다. 또 특히나 우리가 이제 그 이단 사슬, 이단 종교들, 뭐 종교라고 할 수는 없겠죠, 이단을. 근데 이단 그러한 그 통일교니 뭐 신천지니 뭐 하여튼 잡다한 이상한 것들 많이 있습니다. 예, 허경영이 뭐 이런 뭐 허경영인가? 하여튼 그 뭐 어디죠? 그 무슨 뭐라 그러더라? 하여튼 예, 뭐 누구야? 저 전광훈이 뭐 이런 이상한 것들, 그 하늘궁이죠. 하여튼 허경영이 하늘궁 뭐 그런 거. 하여튼 무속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 진짜 잡다한 이상한 종파들이 많습니다. 그 종파라고도 할 수 없고 종교라고도 할 수 없는데 사람들을 혹세무민에 빠뜨려서 결국은 사람을 탈취하는, 삶을 탈취해버리는 그러한 쇠뇌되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 자체가 참으로 안타깝고 불쌍한 일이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지금 이제 뭐 다른 것보다도 이제 일단은 누구죠?
변대엽 검사가, 예, 하여튼 그 판사, 예, 판사님, 예, 1월 16일 날, 하여튼 1월 16일 날 판결을 한다고 그래서 지금 윤석열이 하여튼 그 판결을 좀, 그것 때문에 마음이 많이 녹아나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 내 현실, 우리가 주어져 있는 현실 속에서의 또 생활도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루하루의 일상, 여러분들이 마주하는 오늘의 과제들이 있습니다. 또 그것을 잘 풀어나가시고 한 해 마무리하는 그러한 시점입니다. 벌써 21일이니까 뭐 어쩌겠습니까. 어쨌든 오늘 또 뭐 속보 나온 거 보니까 김영환인가요? 예. 김영환이 지금 이제 수레 뇌물수수 관련해 갖고 소환된 것 같습니다, 경찰에. 하여튼 여러 가지 이제 국내 이상한 상황들 많이 있습니다만 자세한 건 다섯 뉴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북한의 움직임들도 조금 이제 많이 지금 회자되고 있는데, 김정은이가 자꾸 저 김주애 그 어린 딸을 이제 그러한 부분에 이제 같이 정치 일선에 세우는 거, 등장시키고 이러는 것이 아무래도 김정은이가 좀 아픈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디가 아프거나 뭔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상황. 하여튼 우리나라 분단국가로서 북한의 상황을 또 모른 척 할 수는 없습니다. 예, 예의주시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아무튼 이재명 이 정부, 국민주권 정부가 이 땅에서 바르게 정말 정착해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희망, 새로운 삶을 보장할 수 있는 그러한 민주주의를 확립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행복하시고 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하셔야지만이 행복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다섯님들 그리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제 참 그래도 참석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고 또 뭐라 그럴까 격려해 주시고 그런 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